자, 원효로 1가 역세권 재개발지의 나름의 시점인 용산경찰서 뒤로 왔는데요. 자, 노후도 한번 보면서 들어갈게요. 이런 골목들이 너무 많아요. 자, 이런 골목들의 특징이 뭐냐면은 우리 국가가 국민들에게 제공해야 될 서비스들이 있어요. 의료, 소방, 치안. 네, 이런 것들이 지금 여기 와서 우리 국민들을 위해서 서비스할 수 있을 만한 도로가 안 돼요. 네, 불나든지 아프든지 누가 강도가 왔다든지, 그쵸? 이제 기반시설 서비스가 잘 안 되고요. 이러한 전신주들 보세요. 이제 앞으로 우리나라 건설에 있어서는 이런 것들이 유물로 남게 되는데, 이런 전신주들도 아래 공동화 작업을 통해서 공동구에 묻히게 됩니다. 뭐 통신시설, 전기시설, 수도시설. 당연히 여기 차량 못 들어오고요. 아직도 담벼락에 이렇게 철망으로 넘어오지 말라고 이런 것들. 자, 응답하라에서 보는 뭐 예, 그러한 철조망 담벼락들이 보이죠. 예. 굉장히 노후되어 있습니다. 입지는 굉장히 황금 입지인데요. 자, 이 동네 그 오토바이는 들어와서 택배는 놓고 가네요. 예. 이 동네의 주요 쟁점이나 여러분들이 투자하면서 알아야 될 것이 있는데요. 자, 여기가 원효로 1가가 최대 38층까지 지어지게 됩니다. 그 이유는 역세권 재개발의 가장 큰 특징 중에 하나가 용적률 상향이거든요. 약 용적률이 500%까지 가게 됩니다. 그리고 이 땅, 원효로 1가가 있는 이 땅은요, 앞으로 우리 대한민국의 미래를 짊어질 글로벌 인재들이 어디에 근무를 하느냐? 자, 정비창 국제 업무지구에 근무를 하게 돼요. 거기서 근무를 하게 되고, 전자상가도 지금 부시고 다시 재건축을 하고 있죠. 용산 메타밸리라고 칭하고, 이제 국제 업무지구와 용산 메타밸리 전자상가가 개발이 돼서 나중에 이제 수많은 고급 인력들이 거기에 근무를 하게 되고, 약 상주 인구만 20만 명에서 40만 명 사이 예상합니다. 얼마나 대규모일지 몰라서 지금 어렴풋이 말씀드리는 거고요. 배후 단지라고 하죠. 이 사람들이 주거할 수 있는 환경이 일대에 거의 없습니다. 다 노후 주택 단지예요. 그래서 용산 원효로 일대가 전부 다 개발이 발표가 많이 됐고요. 전부 다 바뀔 예정인데, 원효로 1가가 그 중에 대장주 아파트를 하게 될 예정입니다. 3,300여 세대. 예. 그렇게 되면 여길 포함해서 다른 재개발지들의 아파트들이 다 올라오면 2만 세대가 넘게 되거든요. 그것도 2만 세대가 넘게 지어진다 한들 아직도 용산의 이 국제 업무지구 라인에 있는 수많은 근무자들, 근로자들, 관계 사람들을 수용할 수 있는 배후 주거단지가 되질 못해요. 용산은 굉장히 주택이 부족한 상태입니다. 당연히 지금 이런 노후도를 봐서도 개발을 해야 되고요. 원효로 1가가 어느 정도 개발이 상황이 이제 진척이 되었을 때 국제 업무지구와 전자상가 개발에 맞춰서 키높이에 맞춰서 이렇게 올라갈 것 같아요. 자, 원효로 1가의 사업 진행 단계 단계 단계별로 부동산 가격이 올라갑니다. 우리는 그런 걸 많이 경험을 했죠. 그래서 원효로 1가의 역세권 재개발에 조합원이 될 수 있는 투자 금액은 5억입니다. 자, 이거보다 저렴하면 좋겠지만 지금 이게 적정 가격이에요. 그리고 조합원 물량을 배정받고 분양받았을 때 향후 2배가 넘는 가치를 소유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조합원 권리를 갖기 위해서 이 부동산에 투자하는 거 아닌가 싶습니다. 자, 용산은 무엇을 투자해도 성공합니다. 단 원효로 1가는 이 원효로 일대 대장주 아파트가 들어올 아주 좋은 황금 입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10년 뒤 이 지역은 아예 바뀌어 있습니다. 그 미래에 투자하실 분을 저희는 찾고 있고요. 자세한 상담과 이제 부동산 관련 문의를 주실 분은 위에 전화번호가 떠 있죠. 위에 전화번호로 전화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너무 추워서 여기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